히브리서 11장 32절과 33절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교회와 가정과 또 우리들에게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그런 찬송을 불렀는데, 우리가 그런 찬송을 부르게 되면 늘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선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선교도 그런 찬송과 연관이 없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더 구체적이고 가까운 것은 뭔가 하면, 여러분이 지난주 주일 설교에 은혜 받으시고 말씀 들으신 게 무엇인가 하면 음식을 대접했던 세 여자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대접함으로써 그들은 하나님께 굉장한 은혜를 받았는데, 복을 받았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죽은 자를 부활로 받는 여자들의 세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이 일러준 말씀의 내용으로 대접했다면 여러분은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 들고 주님의 말씀을 따랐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갈 수 없는 나라, 먼 나라 자꾸 그런 생각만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해야 할 사람은 그리 해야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더 접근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주의 복음의 음성이죠. 그래서 오늘은 다윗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될 텐데, 우리가 이 성경 속에서 다윗의 얘기, 뭐 부활을, 아들을, 자식을 부활로 받은 여자들의 얘기를 우리가 듣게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듣고 배워서 실천하라는 것이죠. 닮아가라는 것이지 그냥 들으라는 게 아닙니다. 듣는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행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이 자식아 말 좀 들어, 말 좀 들어 그래. 말 안 들으면 참 답답하고 속상하고 화나죠. 짜증나죠. 말 좀 들어. 그 말 좀 들어의 뜻은 뭔가 하면 아버지의 말씀, 어머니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라는 거지 귀로만 들으라는 건 절대로 아니죠. 귀로만 듣고 행동하지 않는 것처럼 짜증나는 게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을 듣고 주님의 원하는 건 뭐냐? 실천하고 행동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바로 우리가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 들고 우리가 행군하고 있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얘기를 여러분이 들으셔서 여러분의 것으로 실천하시고 여러분의 영혼에 담으셔서 다윗과 같이 닮아가는, 다윗과 같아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을 보면 이미 용맹한 다윗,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개입하기 전에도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이미 용맹한 사람이었다. 다시 말하면 사납고 사자스러움, 이 용맹이라는 건 사납고 용맹스럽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미 하나님이 어떤 적극적인 개입을 하기 전부터 이미 그는 사납고 용맹스러운 사람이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두 가지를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한 가지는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은혜로 내가 행동하는 사람, 또 하나는 내가 가진 것을 행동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게 임하셔서 성령의 어떤 특별한 권능과 역사로 나를 어떤 감동을 해서 움직여가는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은 오늘 여기서 앞에서 말했던 삼손, 입다, 바락, 기드온, 이런 사람들은 내가 저 적군을, 저의 나라를, 저 병사들을 네 손에 붙이노니 가서 너는 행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그들에게 큰 능을 주어가지고 행동하도록 만드는 것이고, 또 이 다윗은 그런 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 반대였다라는 것이죠. 내가 가진 것으로 행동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케이스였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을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만나게 되는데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는 걸 보니까 저 사람 뭐 기도도 안 하고 내가 볼 때 은혜도 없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사람도 있죠. 있지만 그러나 오늘 다윗같이 자기가 가진 재주, 자기가 가진 지식, 자기가 가진 재물 뭐 이런 것을 가지고 하는 게 영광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꼭 보면요, 자기가 하는 것 같이 보이는 거죠. 그죠? 예, 그러나 어떤 사람은 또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의 은혜로 받은 그 권능으로 바락처럼 또는 기드온처럼 내가 적군을 네 손에 붙이노니 너는 가서 싸우라. 그러면 저들이 네 앞에서 물러갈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벌써 그에게 힘을 주어서 그 힘으로 행동하도록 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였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어느 케이스가 되든지 간에 우리는 허물할 필요 없다. 허물할 필요 없고 인정하고 받아들여줄 필요가 오히려 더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내가 저 블레셋을 네 손에 붙이노라가 아니고, 골리앗을 네 손에 붙이노라가 아니고, 네가 가서 싸우라 그러면 내가 이기게 해주마가 아니고, 다시 말하면 이 다윗은 자기 형들은 다 군대 가가지고 지금 블레셋과 맞서서 싸움을 이렇게 항오를 벌리고 있는데, 이 다윗은 여덟 번째 아들로서 아마 키도 적고 아마 좀 좀 죄송한 소리지만 좀 키가 크고 몸이 큰 사람이 용맹스럽지 못한 것 같아요. 좀 적고 다부진 사람이 좀 용맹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 어쨌든 다윗은 좀 이렇게 적고 좀 이렇게 좀 다부진 아마 이런 사람이었던 것 같고, 근데 얼굴은 용모가 단정하고 얼굴은 아름다웠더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이 양을 치는 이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양을 치다 보면 이 곰이나 이 사자가 이 양을 잡아간다 이거죠. 이 먹이를 하려고 잡아갈 때 다윗은 그걸 자기 재산을 뺏긴 법이 없다. 뺏기지 않고 어떻게 해서라도 그 양을 그 어떤 맹수의 발톱에서 건져냈다. 그래서 막 달려가면서 이 제구의 돌을 이렇게 말하면 이 새총 그게 무슨 힘입니까? 새총이 아니고 이 어떤 이 기구에다가 돌을 이렇게 해서 이걸 돌리다가 딱 놓으면 돌이 날아가서 이 맞는 이런 어떤 제구의 어떤 돌을 이용해서 어떤 맹수를 쓰러뜨리는 이런 기술과 실력을 이 양을 치면서 끊임없이 갈고 닦았던 겁니다. 그런 실력을 가꾸어서 가져서, 왜냐하면 그러지 않으면 맹수를 이길 수가 없는 거니까요. 예, 그뿐 아니라 또 읽어보시면 나옵니다만은 막 사자의 수염을 자꾸만 늘어져 가지고 막 붙어갖고 그 새끼를 끄집어내기도 하고, 막 또 제구에 돌을 해서 물매처럼 돌리다가 쫙 놓으면 이 돌이 날아가서 사자를 때려 눕히고 또 양 새끼를 찾아오고, 이런 용맹스럽고 다시 말하면 이런 일을 하면서 그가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자기 실력, 기술 이런 것을 키우고 있었더라 이겁니다. 키우고 있었더라. 예. 그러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면서 이게 뭐 어리니까 뭐 군대 아직 가지 않고, 그래서 늘 이 보면 이 17장 15절에 보면 이 다윗이 사울에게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 그래 다시 말하면 전쟁을 하는데 전쟁 그 어떤 상황을 왔다 갔다 하면서 늘 다윗이 보았더라는 얘기죠. 항상 이 블레셋은 그 장수 키가 막 8척이나 되는 큰 사람이 창과 칼과 활을 가지고 있고, 앞에는 방패든 사람들이 막아 있고 막 이런 상태에서 큰 소리를 고함을 쳐지르고 막 이러면서, 그러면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막 그냥 막 겁이 질려가지고 막 벌벌 떨고 꼼짝 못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이 다윗이 사울에게로 늘 이렇게 왕래를 했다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래를 하면서 아마 그걸 계속 보아왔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 장군을 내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를 나름대로 많이 연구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느 날 하루는 아버지 이새라는 아버지가 이 다윗에게 형들에게 양식을 갖다 주고 오라고 하는 심부름을 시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형들은 군대 생활을, 지금 군대 가서 전쟁 이 블레셋과 맞서서 하고 있는 거기에 양식을 갖다 주고 오라고 하니 그 양식을 다윗은 가지고 가면서 이미 그동안 보아왔던 왕래하면서 뭔가 지켜봤던 그 장군을 자기가 가서 어떤 할 일이 있지 않을까를 생각하고 이미 제구와 이 냇가에서 돌을 주워가지고 제구에 담아서 이미 이것을 가지고 성경에 보면 갔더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들을 만나서 양식을 건네주고 형들이 이놈아, 니 꼬마 이놈이 여기를 왜 왔느냐고 하고 이렇게 막 꾸지람도 듣고 이리 하지만 그런 아버지가 심부름을 시켜서 왔노라고 하면서 건네주고 그 사울에게로 나를 데려다 달라고. 그래서 사울에게로 왕에게로 이 꼬마 목동이 나아갔더니 내가 나가서 저 장군을 목을 베고 저 장군을 이기겠다고. 사울은 얼마나 마음이 그 사람을 넘어설 수가 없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던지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저 장군을 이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누가 됐든지 간에 내 딸을 주겠다, 뭐 이런 약속까지 걸어놓고 그래도 아무도 나설 수 없는 이런 지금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내가 나가서 저 하나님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 장군을 내가 쓰러뜨리고 오겠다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 왕 사울이 보니까 이게 무슨 조그마한 아이가 무슨 이게 뭐 상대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니는 소년이고 내가 볼 때는 상대가 안 되니 너는 갈 거 없다, 가도 되지도 않는다 이렇게 하는데 안 되기는 왜 안 됩니까? 왜 안 된다고 그럽니까? 내가 사자나 곰이 내가 치는 양새끼를 물고 가면 내가 반드시 구해냈고 내가 살려냈는데 내가 그런 실력과 능력을 갖고 있는 내가 왜 못한다는 겁니까? 이렇게 자꾸만 얘기를 하니 왕이 그래? 그럼 한번 가봐라 이러더라고요. 그래 가라고 하면서 이렇게 머리에 모자도 큰 쇠 모자를 씌워주고 막 이 갑옷도 입혀주고 이렇게 그걸 입으니까 막 질질질 끌리고 무거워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벗어 치워버리고 그냥 빈몸으로 가겠다고. 빈몸으로 가겠다.
그래 가가지고 이 지금 골리앗은 키가 큰 사람이 앞에 방패를 쫙 막아 있고 머리에는 모자를 갑옷 입고 막 이렇게 있는데, 다윗이 그동안 왕래하면서 쭉 봐왔던 게 뭔가 하면 모자를 쓴 사이에 이 홈이 요만큼 있다 이겁니다. 요 얼굴에는 요렇게 이 가면 같은 것을 쭉 쓰고 모자를 썼는데 그 사이에 요렇게 딱 보니까 요 홈이 있다 이겁니다. 홈이. 요걸 계속 왕래하면서 봐온 겁니다. 저기다가 내가 돌을 딱 꽂아 넣으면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을 계속 보아오고 있다가 거기에 딱 꽂힐 갈 수 있는 돌을, 물맷돌을 이 냇가에서 5개를 딱 주워서 제구에다 담아가지고 요걸 들고 나가서 이 사람 뭐 장군 골리앗 키도 크고 힘도 세지만은 그러나 앞에 방패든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움직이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근데 다윗은 맨몸으로 단신으로 그냥 제구 그냥 이 뭐 짐승 하는 이런 막 아주 이 어떤 활동력 좋게 이래 가지고 나가서 옆으로 싹 달려가면서 우리 야구할 때 보면 엎드려서 쫙 던지는 것처럼, 고개를 숙여가지고 이렇게 안 던지고 이렇게 던지는 것처럼 옆으로 그냥 달려가면서 빠른 속도로 달려가면서 그 사이에 요만큼밖에 벌어지지 않은 그 사이에 돌을 던져서 박아버렸던 겁니다. 그러니 그 큰 사람이 뒤로 벌르덩 하고 넘어졌죠. 그 자기는 칼도 없으니 달려가서 그 장군, 넘어진 장군의 칼을 뽑아가지고 그 골리앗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목을 베어서 승리를 거두어낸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여호와의 신이 함께 해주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한 게 아니고, 다시 말하면 그는 이미 용맹한 사람이었다. 양을 치면서 양을 지켜, 왜 양을 친다는 것은 양을 지킬 의무와 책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키는 양이 힘센 짐승에게 어떤 상처를 입으면 살려야 되고 물려가면 건져내야 되고 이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꼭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 의무는 결코 소홀히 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거듭 거듭 하면서 결국 갖고 온 실력으로 능력으로 이 일을 하게 됐던 겁니다. 예. 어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하나님의 어떤 기적 능력을 주어서가 아니라 자기가 가진 기술과 실력을 가지고 이 멋진 작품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실제적인 상황이 우리에게 벌어졌다면 그런 상황에서 누가 그 장군 앞에 나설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 이스라엘의 그 자기 뭐 제일 큰 형 뭐 엘리압 하는 이런 형은 얼마나 준수하고 힘세고 건장하게 생겼는지 사무엘이 가가지고 딱 보니까 이게 왕감이다, 왕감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그게 아니다 하니까 그 아이를 버리고 이런 상황. 얼마나 그 장남 이새도 믿고 형들의 장남, 형, 이 동생 전부 인정해주는 그런 아들이었지만, 그러나 그런 아들도 정말 다 어떤 주의 평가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맏아들도 감히 나설지 못하고 두려워서 간담이 서늘하고 소리 한번 쳐지르면 막 산천이 울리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나가서, 아니 무슨 소년이 돌멩이 5개 주워가지고 그것들 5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번째 맞은 것도 아니야. 하나 뽑아서 던졌는데 바로 맞았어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그런 어떤 실력을 가꾸고 노력을 하고, 여러분 이거 오늘 우리에게 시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실제적으로 노력하지 않고 내 실력 가꾸지 않고 들어가서 앉을 자리 있습니까? 아무도 안 받아줘요. 예. 너무 실력자들이 많아서 특별한 실력, 정말 갈고 닦은 실력이 아니면 받아줄 곳이 없어요. 예. 정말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통해서 양을 치는 자니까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뭐죠? 총을, 칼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물맷돌 제구에 넣어서 던지는 이런 실력 가꾸어서 그 가진 그 재능으로 자기는 하나님께 영광을 지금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에게 드리지 못할 것은 없는 겁니다. 우리는 특별한 것만, 좋은 것만, 어떤 뛰어난 것만 이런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뭐 돈 들여갖고 뭐 목사님 그런 일을 해요? 주님께 보답하는 거니까 하는 거예요. 교회 덕되는 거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는 주님의 재산이세요. 주님의 재산을 늘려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내 덕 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내가 있는 위치에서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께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면 내가 가진 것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내게 없는 이상한 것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 우리 선원 집사님 지난주에 그 많은 사람이 참석해가지고 내가 볼 때 식사비도 꽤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그 많은 돈을 들이고 못 참석한 사람을 위해서 또 떡을 뭘 만들어요? 안 만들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 내 이사했으니까 모두 다 알아줘 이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가지고 내가 비록 부족하지만 내가 가진 것으로 내 호주머니 있는 것으로 얼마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보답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러분. 남 하는 것만, 남의 것만 자꾸 귀히 여기고 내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알지만, 어디서 나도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천한 직업은 없답니다. 천한 사람이 있을 뿐이죠. 예. 무엇을 한들 어떻습니까? 내가 가진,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으로 우리 주님을 얼마든지 높여드릴 수 있는 것이 오늘 이 다윗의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오늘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내가 하나님께 뭘 받아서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다윗은 그 반대였습니다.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내가 가진 그 모든 것, 내 자체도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라고 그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내가 가진 이 실력과 기술도, 그리고 내 자체도 나는 하나님의 그릇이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내가 양을 치면서 실력을 가꾼 것도, 내가 강해진 것도 전부 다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그렇게 될 필요가 있었던 것이지, 내가 명성을 얻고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다윗의 믿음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 했는데요. 이 뭔가 공통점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는 이 어떤 연계를 짓고 있는 것은 뭔가 특이한 특별한 공통점이, 뭔가 뛰어난 부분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십자가를 앞에 놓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기 위치가 있고 위신이 있는데 그 꼴을 당한다는 것이 너무 인간적으로는 괴로웠던 겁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드리는데 뭐라 기도했는지 아십니까? 아버지여, 웬만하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옵소서. 내가 이런 방법이 아니고도 아버지는 일하실 수 있고 처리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꼭 이 길이어야 합니까? 이 말이죠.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서 주님의 기도는 무엇이었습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이 다윗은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은혜 줬고 능력 줬기 때문에 그걸 갖고 싸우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태어난 것도, 내가 이런 실력을 갖고 온 것도, 내가 가진 기술도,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겠다면 하나님의 여호와의 군대가 이런 모욕을 당하고 있으니 내가 그 모욕을 벗겨내야 되겠다고 하는, 나는 하나님의 뜻이면 이 몸도 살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동안 내가 쌓은 기술, 그 양치기 무슨 양만 건져내기 위해서 뭐 사자만 때려 잡으려고 그 기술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지금 자기 앞에서 이런 모욕을 당하고 있으면서 거기에 자기 눈으로 목격하고 자기 가진 기술로서 실력으로서 아버지여, 내가 나가면 저 장군 앞에서 어찌 살아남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가진 용맹이 있으니 실력이 있으니 한번 해보겠노라고, 내 뜻이 바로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이죠. 예수와 다윗은 맥이 통하고 있었어요. 지난주 수요일날 나오신 분 들으셨죠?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식 낳지 못하는 100세의 자식을 얻었는데 그것도 100세에 낳아가지고 죽이려면 빨리나 죽이지, 25년이나 키워가지고 준수하고 예쁘고 잘나고 명탁하고 순종 잘하고 아주 막 최고의 아이로 자라게 만들어 놓고 25살에 그 아이를 잡아서 번제로 드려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의 심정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마태복음 27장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늘이 빛을 잃어버렸다고 그랬어요. 땅이 진동해버렸다고. 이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그 명령을 받았을 때 터져 나오는 당신의 심정이었습니다. 그런 명을 받았을 때 아버지 아브라함은 자식 이삭에게 뭘 하는지 아십니까? 네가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뜻이며 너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니 아들아 받아주기를 원한다. 자식 이삭은 아버지와 하나님의 뜻을 내가 거부할 일이면 태어날 이유도 가치도 없었을 겁니다 라고 하면서 합의를 이루고 모리아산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는 뭔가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앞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저 골리앗 장군 앞에 가면 지금 맞아 죽을 한이 있더라도 아버지 내 눈앞에서 저런 하나님의 군대가 모욕을 당하는 것을 내 눈앞에서 보게 했으니 내가 죽더라도 참을 수 없습니다. 내가 곰의 발톱에서 사자의 발톱에서 양 새끼를 구해낸 것처럼 저 사람이 오늘 그리 될 겁니다 하면서 왕 사울에게 나갈 것을 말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내가 가진 그 무엇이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믿음, 그렇게 우리가 닮아갈 수 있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아마 연결되어질 수 있는 신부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분이 내게 뭐 충만하게 감동, 강권적으로 이러지 마시고 내가 가진 그 무엇이라도 정말 조그만한 밤톨 같은 거 하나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여러분을 드리실 수 있는 다윗 같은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